번호 이공이사 타경 육공오공이고요. 권리분석을 위하여 구독과 좋아요, 멤버가입 부탁드리고요. 강의 문의는 오른쪽 상단에 공일공 구구팔육 일오육육, 어, 제 번호네요. 네, 일로 연락 주시면은 어, 상담해 드릴게요. 서울에 있는 아파트예요. 서울 아파트. 서울 아파트 하면은 사실 그 우리가 그 단톡방 계신 분은 알겠지만은 부동산 그 뉴스라고 맨날 이제 제가 올린 것도 있는데 딴 데서 퍼와서 올리는 거예요. 거기 보면은 서울 아파트 뭐 이십억, 삼십억 뭐 오른다, 더 올랐다 막 이러는데 그거는 되게 한정적이에요. 그 지역 강남이라든지 청담, 서초 뭐 이런 데 되게 한정적인 거고, 사실 서울 아파트들도 보면은 이렇게 싼 것도 있잖아요. 오억대, 어, 저쪽 북부 쪽 가면은 뭐 노원 쪽 가면은 삼억대, 이억대도 있어요. 다 그런 거 아니고 이상해. 그래서 기사들 보면은 그 뉴스들 보면은 일부 되게 한 지역에 대해서만 되게 엄청나게 올랐다 뭐 이러는데, 서울도 이렇게 저렴한 게 있습니다. 물론 저렴하지 않죠. 오억이면은 오억 모으려면은 그 상속이나 뭐, 뭐 이런 거나 사업하지 않는 이상은 직장 생활 해가지고 오억 벌려면은 계산해 볼까? 얼마가 필요한지. 한 달에 뭐가 백만 원씩 저축한다 그러면은 일 년이면은 천이백이고 십 년이면 일억 이천이고 그러면은 한 삼십 년 모으면 얼마야? 한 사오십 년 모아야 되지 않나요? 백만 원씩 모으면은 못 모아요. 사실 되게 힘들어요, 일반 서민들은. 하지만 뭐 대출도 있고 대출 받는 게 레버리지고 지금처럼 재테크도 할 수가 있고 일억 모으기도 한 십 년 걸릴 것 같은데, 근데 우리는 좀 빨리 모으자. 그래서 이렇게 경매도 하고 있고 그렇죠. 그리고 시간을 조금 들이고 돈을 많이 벌어야 돼. 네, 시간 조금 들이고. 자, 그래요. 어, 서대문인데 저렴하네요 하셨네요. 분이. 맞아요. 서대문인데 홍은동인데 극동아파트 포방터길. 포방터 하면은 그 골목식당? 백종원 아저씨의 골목식당이 생각나는데 돈가스 하여튼 거긴가 봐요. 면적은 삼십사 평 아파트고 파? 파산관재인 이게 소유자가 파고 채무자가 파네요. 아, 보고 싶다. 안 보고 가져, 안 보고 가져왔는데 채권자가 애고요. 감정가가 오억 삼천오백인데 유찰이 두 번 됐어. 삼억 사천이백. 삼십 평대 아파트인데 삼억 사천이백. 서울 서대문구 홍은동에 괜찮지 않을까요? 등기사항 보시면은 말소기준 권리가 될 수 있는 거는 근저당, 가압류, 임의경매 네 개가 전부 다 말소기준 권리 후보인데, 어, 날짜가 제일 빠른 거, 등기 날짜 제일 빠른 게 요거죠. 얘가 말소기준 권리가 되고 낙찰받으면 얘를 포함해서 다 소멸하는 거죠. 인수하는 게 없어요. 특이하게도 십삼 년도에는 대출이 적었네요. 천구백오십만 원밖에 안 되는데 이십일 년도에 좀 많이 받으셨네요. 등기상에는 인수한 게 없어. 그럼 점유자, 점유자를 보니까 어, 소유자가 전부 점유 사용하신대요. 소유자 명도하시면 되는 사건이고, 세대열람 한 번씩 해보세요. 입찰하시는 물건들은 세대열람 해보니까 이래. 세대열람 해보란 얘기가, 예, 이 법원에서 세대열람 했을 때는 언제야? 현황조사 한 거고, 오래전에 한 거죠. 일 년 전에. 그리고 현재 입찰한 시점에서도 세대 열람 한번 해보라는 거죠. 딴 사람 들어가실 수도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 점유자도 인수하지 않아요. 소유자는 명도하시면 되니까. 이런 상태 평범한 사건이네. 그럼 소유 그 시세만 조사해 가지고 입찰하면 되는데 진짜 그럴까? 매각물건을 보니까 아무것도 없죠. 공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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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랑. 진짜 그런 사건이네요. 근데 층수가 이 층이야. 여기 위에 보이시나요? 이 층. 이 층인 점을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일 층이 잘 팔리는 데도 있는데 우리 수강생분도 일 층 낙찰 받아가지고 좀 고생하신 분도 계시고, 초십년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래요. 일단은 어? 다울지도 보니까 지구단위 계획, 어? 홍은 주택 재개발, 이렇게 뭔가 뭔가 재개발도 하고 있네요. 오른쪽으로는 산인데 산 넘어가면 상명대구나. 여기가 제 친구가 상명대 나왔는데 여기였구나. 일단 개발하는 거는 재개발이 눈에 띄고요. 상명대 한번 볼까? 옛날에 어릴 때 한번 갔었는데 농구했거든요. 여기서 가가지고 한번 궁금해서 어떤지. 이쪽이 아닌데 쭉 올라가 농구장이 있었는데 농구장에서 농구하고 왔던 기억이 있는 상명대학교. 너무 옛날이어가지고 잘 기억 안 나긴 하-, 어디였는지 기억이 안 난다. 여튼 그랬었고, 일단 위치는 여기입니다. 위치가 여기고 학교가, 학교가 멀다. 왜 이렇게 멀어? 오백 미터 초등학교, 간호대학교도 있네. 중학교가 안 보인다. 어딨지? 중학교 인왕중학교 일 킬로미터. 아, 인왕산 있는 데인가 보구나. 인왕산이 되게 여기네. 인왕산. 인왕산 쪽에 약간 그 점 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죠. 상명대는 가까운데 산 넘어가야 되고, 이렇게 여기 아파트 산 넘어서 이렇게 학교로 갈 수도 있고요. <laughs> 요런 위치인데 네이버 좀 위성 좀 볼까? 위성지도. 학교가 좀 멀어 보여요. 그리고 앞에 여기가 공영주차장이고 저 위에가 우리 약간 언덕이다 여기. 야, 약간 정겨운 동네 같은데? 일로 가야지. 일로 가서 가면 요 아파트인가 보다. 이 아파트. 와, 언덕이 좀 심한데? 극동 아파트? 괜찮아요? 이렇게 언덕이 좀 심해. 심한데 오른쪽에 극동 아파트고 요 정도 되는 곳이에요. 한번 시세 볼게요. 시세 삼억대, 최저가 삼억대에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어, 취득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할 수 있겠죠. 팔십사 점 구이, 팔십사 점 구이면 요거네요. 요거 도면 보니까 엘리베이터 있고 현관 들어오면은 방이 한 개, 두 개, 세 개, 화장실 두 개, 어, 발코니 있고, 약간 언덕에 있어서 인왕산의 정기를 받은 극동 아파트. 어, 이름도 약간 극한? 되게 조망은 좋을 것 같은데 이 층이긴 한데 우리 물건이 만약에 앞에 뭐 막힌 게 없다 그러면은 조망 괜찮지 않을까요? 찾아볼까 한번. 우리 물건이 몇 층일까? 이 층, 아, 이 층이죠. 몇 동일까? 백오 동 이백이 호. 이 층이 하지만 백오 동, 백오 동 요거네. 이백이 호 요거네요. 과연 앞에가 어떨까?
이거예요. 이건 베란다 쪽. 아, 엄청 얘도 막힌 거 아닌 것 같고, 난 뒤쪽이 좀 궁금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뒤로 왔을 때 이런 view니까 이 층이긴 한데 언덕이 있어가지고 view가 이러니까 어? 여긴데? 이백이 호, 백오 동, 백육 동, 백오 동. 아, 높네. 반대쪽은 하나, 둘, 이 집이, 이 집이거든요. 이 집 높은데 방에서는 방이랑 구조가 어떻게 될까? 방이랑 음, 발코니 쪽일까? 여기 이 구조. 요거는 맞은편 아파트 쪽이고, 얘 침실, 얘랑 아 얘만 이제 view가 좋겠네. 이 주방하고 여기는 발코니 세탁실이니까 그렇겠네요. 그죠? 요거니까 요거는 하나는 세탁실, 하나는 주방, 하나는 방. 방 view는 너무 좋아. 뻥 뚫렸어. 높아서 되게 좋은데? 정겹, 정겨운데? 여튼 그렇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시세를 볼게요. 괜히 view만, view 얘기만 나오면 그냥 아주 말이 많아지네. 그죠? 올해 십오 층이 오억 오천, 오잉? 사 층이 오억 천 호가, 뭐야? 일 층이 오억 이천. 수리를 좀 했어요. 손 본 것 같죠? 손 본 게 오억 이천. 엄청난 수리는 아닌 것 같지만은, 어, 수리 좀 많이 했네. 그래도 오억 이천, 오억 천? 오억 이천? 뭐지? 이때 왜 아무도 안 들어갔지? 사억 이천팔백에? 왜 사억 이천팔백대 아무도 안 들어갔을까요? 지금 오억짜리인데 왜 그랬을까? 왜? 실제로 아파트 입찰해보면은 다들 막 엄청 높게 쓰면서 왜 사억 이천에 안 들어갔을까? 이상하네. 이상한데? 왜? 오억 오천 거래되어 있고, 저층에 그래 오억이라 치자. 오억이라 치자. 오억이라 치고, 저층도 요것도 저층 오억 삼천. 아, 그러니까 경매하시는 우리 분들 보시면은 왜 사억 이천팔백에 안 들어가고 이제 삼억대 되니까 사억 사천에 들어갈 건가요? 또 누가? 그러지 마실라는 거죠. 잘 보고 있다가 이때 최저가 들어가면 되지. 오억짜리니까 그럼 한 칠천만 원 남잖아요. 칠천만 원 싸게 사는 거니까 이렇게 하면 되는데 왜 그랬을까요? 한번 일단 약간 좀 그래 이래놓고는 이번에 오월 칠일날 뭐 사억 삼천 쓰지 마세요. 양도가액 오억, 오억이라 치고 지금 최저가가 삼억 사천이백인데 사억 써야겠지? 사억 천. 전 사억 천. 행부님이 팔십일 퍼센트 지금 말씀하셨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때 행부님 잘 아시는 거야. 이때보다 높겠어 사람들이. 최저가 삼억 사천인데 뭐, 뭐 삼억 삼천, 사천 써버, 사, 사억 사천, 사억 삼천 써버리는 거예요. 되게 바보 같은 짓이죠. 잘 보고 있다가 이때 들어가시지 왜 굳이 그렇게. 근데 그렇게 알려주는 뭐 그 경매 전문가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어, 전 회차, 이전 회차보다 높게 쓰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계신데, 아, 좀 보고 있으면 답답해. 왜냐면 우리 수강생분들이 이때 들어가면은 내보다 낮게 쓰라, 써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가시는데, 더 높게 쓰면은 저 사람 뭐지? 돈이 많은가? 왜 더 높게 쓰지? 차라리 이때 들어가지? 그런 생각. 아무튼 그렇습니다. 한 사억 천에 쓰게 되면은 사 점 오 퍼센트 금리로 칠십 퍼센트 대출 받으면 한 달 이자가 한 백만 원 넘게 나오고요. 어, 필요한 돈은 일억 한 사천만 원대 있으면 될 것 같고, 한 팔천만 원 싸게 사는 거예요. 팔천만 원 싸게. 그리고 단타 해도 되는, 되는데 단타 오억에 어, 될까? 이 층이라서. 그리고 최저가 오억이니까 단타 하려면은 더 내려야겠죠. 자, 난 사억 팔천 단타 오천만 원 남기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 회 때, 이때 이 차 때 낙찰받으면 되는 건데, 우리 아파트과님이 열심히 물건 검색해야 하는데 하셨네요. 그렇죠. 사실은 바쁘신 분들은 이제 맨날 물건 못 보니까 어? 놓쳐가지고 뭐 흘러버린 거 이런 걸 수도 있고, 근데 임장 갔는데 실제 호가는 막 오억 오천 막 이러는데 어, 이거 뭐 한 사억 오천에도 안 팔려 이럴 수도 있고, 근데 실거래가가 이건 오억이 떠 있는데, 실거래가 오억 오천 떠 있는데 최저가는 오억 천이고 흐른 것 같아 진짜로. 아니면은 현장에서 뭔가 물건을 하자를 찾을 수도 있고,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어, 유찰이 두 번 된 만큼 좀 더 열심히 조사해가지고 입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임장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혼자 하기 어려운 분들은 임장 동행 신청해 주시면 같이 갈게요. 다음 사건 보겠습니다.